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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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약. 네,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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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여름 치석 한번 보자, 은주.
응?
치석. 어, 여기 어제 의사쌤이 치석 있다더라고.
응.
많이 생겼다, 맞지?
응.
어, 어, 어. 여름이 안 돼. 치석해야 돼, 치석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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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약. 여름이, 여름이, 큰일 났다, 니 이제. 여름이, 아, 안 돼, 해야 돼. 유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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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후. 어, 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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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먹어도 되는 거다. 먹어도 되는 치약이다. 유후. 아, 오, 어, 이빨 느낌 다 나. 어, 어금니 느낌 나, 어금니. 미리미리 관리해야 돼, 임마. 어? 네 할아버지 돼갖고 틀니 낄 거가. 걔는 임플란트도 안 해준다더라. 엄마가 임플란트 수술 해줄 수도 있다. 어, 공부해가지고. 아직 강아지는 임플란트 안 한다더라. 다 됐다, 다 됐다. 오, 손 끝에 송곳니 느낌 다 나. 근데 이게 컬러만 있다, 은주. 이것도 치석 맞지?
응. 취소. 송곳니.
좀 더 바를까? 한번 바르면 그냥 계속 하면 되나? 오. 한 번 더 하자. 기다려.
치킨맛 나나?
치킨 맛. 이거 좋아하던데. 치킨 맛이랑 그때 무슨 맛 있었지?
응. 아, 닭고기 맛.
근데 치킨 맛, 닭고기 맛이지 이게.
응.
닭고기 맛만 먹더라. 다른 거 안 먹더라. 아이, 잘했다. 근데 이거 한다고 해서 착색된 게 없어지거나 그러진 않는다.
그렇지.
그냥 관리하는 거거든. 오케이.
앞에 앞니도 보여주자.
앞니.
앞니는 깨끗한데.
음, 깨끗한데.
앞니 보여주자.
깨끗함.
<laughs>
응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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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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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, 마. 레이, 이빨 대. 니 얼마나 치석이 많이 꼈, 우와, 깨끗하다.
응.
오, 깨끗하다. 오, 깨끗해. 이쪽 보자. 아, 오, 여기 있다. 레이, 씨. 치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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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석. 먹지 마. 치약이야. 먹어도 되는 치약이지.
봄이도 할래? 봄이 눈빛 봐봐, 봄이.
응.
순서 기다리고 있네.
몰라.
앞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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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니, 어금니, 어금니. 대봐봐. 음, 기다려. 봄이야, 이리 오세요. 아빠한테. 봄이야, 가만히 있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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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있다, 가만히 있다, 가만히 있다, 가만히 있다.
응.
아, 아플라나? 돌기가 있어가지고.
응. 시원해 하는 것 같은데?
근데, 근데 얼마 전에는 할 때 엄청 싫어했거든.
응.
근데 매일 하니까 애들이 이제 좀 약간 할라한다. 맞지? 아이고, 아이고 착하다. 아이고 도망도 안 가고. 아이고, 아이고 많이 발전했네. 아, 봄이가 치석이 진짜 심한데. 이게 치석이 없어지진 않는다 해도. 집중. 어, 으르렁한데. 집중. 여기 많거든. 오, 느낌 나. 안 돼. 여기 뭐지? 어, 앞니. 이게 측절치 옆에 뭐지? 견치? 견치에, 견치랑 측절치랑. 와. 어, 봄이 가만히 있다. 안 잡아도 되겠다. 앞니, 앞니, 앞니. 앞니. 오, 치석.
그나. 아, 가만히 있네.
음, 여기까지 할까?
응.
대!